끊임없이 전투가 벌어지지만 치열한 전투를 위해 특별한 이벤트가 발생한다. 연속으로 킬과 어시스트를 성공하면 몸이 불타오르기 시작하며 강해지지만 죽기 더 쉬워진다. 협동 정글 사냥. 두 명의 정글 사냥꾼이 협력하여 정글 몬스터를 처치하면 골드 경험치 이로운 효과를 나눠 갖는다. 뭐야, 정글이 두 명이라는 거야 그러면? 법이다. 정글이구만. 야, 정글 요새 정글 뭐가 좋냐? 내 꼬리에 걸리면 곱게 죽지 못하지. QWE 선마라고?
현명한 선택이군.
자. 야, 신기한데 이거? 예, 부시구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맵이 되게 좁아요. 맵이 되게 좁고 저기 미드에 애들이 모여있어. 미드 라인은 벌써 이렇게 나오나 보다. 요거 늑대. 야, 다리야, 너는 가야지 임마. 야, 돈을 같이 먹네. 돈을 같이 먹죠? 이거 먹죠, 이거. 야, 칼날부리 많은 거 봐. 칼날부리 더럽게 많아. 야, 블루다, 블루. 블루 있어요, 블루. 블루가 저렇게 뜨네.
퍼스트 블러드.
First blood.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lue 먹어야겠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다. 아, 나 뭐야, 나 왜 F 탈진이야? 야, 나 점멸 어딨어? <laughs> 야, 내 점멸 어딨어, 내 점멸. 야, 맵이 조그맣네. 뭔가 큰 게 생겼네, 저쪽은.
생중입니다.
이거 우리 거. 나이스. 늑대 먹어, 이거. 우리가 먹자.
아군이 적 더블
야, 근데 아군이 계속 당하는데 이거? 끌어봐. 끌어봐. 내 꼬리 맛 좀 봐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 안 쓰고도 잡았죠? 곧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오, 이벤트가 따로 있나봐. 그쵸? 빠지자. 뭐야. 눈싸움. 저걸 눈덩이로 맞춰 승리하세요. 눈덩이로 맞춰. 맞춰. 야, 돈 들어와, 돈 들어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이겼냐? 아군팀이 이겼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야, 아군 이기니까 쉴드를 만땅으로 주네. 미쳤다. 이 모드 뭐야? <laughs> 쉴드를 엄청 많이 줘. 야, 이거 이벤트에서 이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네. 꼬리 맛을 봐라.
날뛰고 있습니다.
야하, 이 맛에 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Yes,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뭔진 몰라도 이긴 것 같아. 그쵸? 야, 곧 이벤트가 시작된대. 얘들아, 이벤트 준비해라. 황금티모? 황금티모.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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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님들 저거 먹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티모 돈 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밖에 없어, 나밖에 없어. 쟤. 야, 저 티모 잡아봐. 야, 이거 티모 잡아, 티모. 티모 잡아요. 아파, 아파, 아파. 야, 이거 티모 잡아, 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얘들아, 저 티모 잡자.
아, 망했다. 쟤네 잡았다. 야, 저기 잡았어. 도망가자. 적팀이 블리츠 크랭크의 축복을 받습니다. 뭔진 몰라. 블츠의 축복을 받는데. 좋겠다. 뭔진 모르겠다. 템이 보면은 핏빛 장막. 뭐야 이거. 대자연의 힘. 매초 최대 체력이 1을 회복합니다. 뭐야, 네오포잖아? 저게 시즌2인가? 시즌3 땐가까지는 있었어요. 야, 설마 저거, 야, 저것도 뜨네. 벌레도 뜨네, 벌레. 야, 이거 되게 즐거운데, 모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레를 조종해 가장 가까운 적 구조물을 파괴하세요. 뭐지, 이게? 아하. 이거구나. 야, 잡아줘! 야, 다 잡아, 다 잡아! 데마시아! 데마시아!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수레 밀어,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레 밀어라, 뭐하냐? <laughs> 야, 이번엔 뭐야? 야, 빨리 밀어, 이거 빨리 밀어. 야, 빨리 밀어라, 얘들아. 뭐하냐? 안 밀고 뭐해? 야, 간다, 간다, 간다. 야, 더 밀어, 더 밀어. 간다, 간다. 빵! 야, 적팀 써렌. GG. <laughs> 야, 굉장히 즐거운 모드네. 야, 여기 스카너 꿀참 아니냐, 여기? 곧 도와줘야겠다, 이거. 아, 참. 이거 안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티모 잡아야 되는데, 이거, 우리. 이거 티모 잡아야 되는데. 야, 티모 어딨어? 야, 저거 잡어! 야, 저기 잡는다, 저거. 막타가 510이야, 510. 야, 우리한테 몰아. 우리 거로 몰아. 오케이! 우리가 먹었죠? 바다의 메가 드래곤 효과를 얻습니다. 바다의 메가 드래곤. 바다의 메가 드래곤이니까 바다 드래곤의 업그레이드 판이겠죠? 그쵸? 힘을 건방진 자식이 이거 죽을라고. <laughs> 야, 겁나 세. 쟤 어떡해.
제압되어
다리우스가 너무 아파요. 불타는 원 안에서. 불타는 원이 어디야? 여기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불리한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망했어, 이거. 아, 나, 씨.
마무리.
다리우스 너무 컸어. 와, 씨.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야. 말파야! 서렌 그만 쳐라, 이놈아. 말파 서렌 치는 거 봐. 극혐이네. 아, 나 죽겠다. 말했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 겁나 세, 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죠? 야, 한 놈만 걸려라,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쿨 찼다. 아, 나 진짜. 이벤트 준비해요. 수레, 수레, 고! 여기 있다. 다리우스 오면은 제가 그냥 이거 해버릴 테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뚫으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수레 밀어라.
했습니다.
아, 야야야야야, 이거 도와줘야지, 얘들아. 얼마 안 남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다 잡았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죽었다. 다리우스가 안 죽네, 다리우스가. 야, 이거 밀렸는데, 이거? 야, 이거 막아야지, 뭐하냐! 야, 이거 막어! 야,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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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막어! 애니비 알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뭐야, 적팀이 왜 파괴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한 거야? 걸어다니는 넥서스를 파괴해 승리하세요? <laughs> 야, 넥서스가 걸어다닌다고? 뭔 말이야? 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야, 야, 여기 있다! 야, 우리 넥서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리 와, 넥서스 우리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우리 넥서스 여기 있다. <laughs> 야, 넥서스 깜찍한 거 봐, 이거. 우리 넥서스 깜찍한 거 봐. 넥서스 뽀개! 어, 뭐야. 야, 넥서스가 이상한 거 하는데? 나이스! 야, 티모 버섯 던진다, 버섯 던져.
쌀진
나이스, 끝났고요. 죽는다, 야. 야, 이거 깨, 이거 깨. 야, 넥서스 뽀개! 야, 넥서스 뽀개! <laughs> 야, 넥서스 뽀개라고! 야, 강타 들어가! <laughs>
승리.
야, 씨. 아, 그걸 이겨버리네. 정글을 같이 하신 그분님 드리겠습니다. 어때요? 돌격 넥서스 모드입니다. 진짜로 넥서스가 돌격하네요. 일단 돌격 넥서스 모드는 맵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좁고 정글 젠이 생각보다 느려요. 정글러들은 그래서 항상 같이 먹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블루랑 레드 싸움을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는 와중에 이벤트 다 챙기네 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이 모드는 이벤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벤트를 챙기는 게 승리로 가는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골드도 거의 5,000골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겼어요. 아까 괜히 질 것 같았는데 계속 이벤트로 어떻게든 이득을 보니까 점점 더 이기게 돼버렸다. 근데 약간 정신이 없는 건 단점이다. <laughs> 아, 재밌었네요.